여보, 오늘은 이번 명절은 어머니 쪽에 들릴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나야 괜찮지. 근데 웬일로 어머니 쪽에를 다 들려? 어머니 같이 지내던 아저씨랑 또 갈라지셨다네. 이번엔 그쪽에서 바람이 났나 봐. 세상에. 그럼 어머니 혼자 계시는 거야? 근데 그걸 또 아버지가 어떻게 하다 보니 알게 되셨어. 두 분 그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셨어도 막상 혼자 계신다니까 신경이 쓰이긴 쓰이시나 봐. 그래. 아버님도 참 보살이시다. 난 아무리 그래도 바람은 평생 용서 못할 것 같은데. 당신은 어때? 괜찮겠어? 아휴, 미워도 어쩌겠어. 그래도 배 아파 낳아주신 어머니인데. 아버지도 그냥 이번엔 어머니 쪽으로 한번 가라고 하시더라. 우리야 아버지랑 같은 동네 사니까 언제든 뵐 수 있지만 어머니는 아니니까. 그럼 이번엔 아주버님네도 어머니 쪽으로 오시는 거야? 안 그래도 형한테도 물어봤는데 형은 죽어도 가기 싫다나 봐. 어릴 때 우리 형제랑 아버지 버리고 간 사람을 왜 부모 대접해주냐고. 난 하도 어릴 때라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형은 다 기억이 나서 그런가. 나보다 상처가 큰가 봐. 하긴 어머니 외도는 어릴 때 너무 큰 충격이긴 하지. 친아들인 나조차도 어머니가 어색한데 당신은 더 어색하겠다. 이번 명절만 잘 보내면 당분간은 또 어머니한테 갈 일이 없을 테니까 이번에만 좀 힘내줘. 나는 괜찮아. 어머니 자주 뵙지도 못하는데 기회 있을 때 뵈어야지. 그래, 고마워 여보. 어머니, 저희 왔어요. 아이고, 이게 누구야? 우리 막내 아들, 막내 며느리네. 결혼식 이후로는 처음 뵙네요, 어머니. 그러니까는 우리가 자주 봤어야 되는데 알다시피 사정이 좀 있어서. <laughs> 아, 네. 앞으로 자주 뵈면 되죠. 그래? 그래줄래? 나도 갑자기 혼자 살자니 영 외로워서. 아이, 당신도 참 어머니가 물으시는데 얼른 대답 안 하고 뭐해. 네, 뭐 시간 될 때 인사드릴게요. 예, 막내 며느라. 잠깐 이리 좀 와보련?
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다른 게 아니라 시아버지는 꼬박꼬박 찾아가고 있지? 네, 그럼요. 어떻게 지내시든? 잘 지내고 있든? 아버님은 잘 지내고 계세요. 요즘은 바둑 두신다고 기원 다니시는데 잘 맞으시나 봐요. 재밌게 지내고 계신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 그 양반이 젊은 시절에도 오목이니 바둑이니 그런 걸 그렇게 좋아했어. 나이 들어도 변하질 않는구만. 어디 아픈 데는 없고 끼니는 잘 챙겨 먹든? 따로 아프신 데는 없는 것 같은데 끼니를 잘 안 챙겨 드시려고 해서 가족분들이 걱정하시기는 해요. 그래? 어휴, 젊을 때부터 입이 짧던 양반이, 응? 나이 들어서도 결국. 아휴, 어머니, 아버님이 많이 궁금하신가 봐요. 아휴, 내 정신 좀 봐. 미안하네. 아들이라고는 딱 두 놈 있는 것들이 제 애비에 대해서 물어봐도 대답을 해줘야 말이지. 이래서 딸을 낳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어미한테 무관심하다니까. 아, 원래 아들들이 무뚝뚝하기는 하죠. 첫째 아들 놈은 제 부인 한 번을 안 데리고 오더라니까. 인섭이는 그래도 안부 인사 전화라도 한 번씩 하는데 첫째 그놈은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아. <laughs> 사정이 있으실 거예요. 워낙 바쁘셔서 저희도 잘 못 뵈어요. 아무튼 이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네, 궁금한 게 좀 있는데. 네, 말씀하세요. 아들들은 대답도 안 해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인섭 아빠, 혹시 만나는 사람은 없니? 만나는 사람이요? <laughs> 없어요. 그래? 다행이네. 사실은 내가 인섭 아빠랑 다시 잘해보고 싶어서 말이야. 네? 아버님이랑요? 근데 원체 연락을 뚝 끊고 살던 처지라 잘해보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가 있어야지. <laughs> 네. 그래서 말인데 막내 며느리 네가 좀 도와줄 순 없을까? 제가요? 뭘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까요? 인섭 아빠랑 볼 수 있는 환경이 좀 많이 마련되면 좋겠는데.
어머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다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 그래도 인섭이 말로는 인섭 아빠가 널 많이 예뻐한다고 하던데. 아버님께 어머님이랑 만나보시라고 말씀 정도는 드려볼 수 있겠지만 혹여라도 아버님이 거절하시면 거기서 제가 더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서요. 그래? 아무래도 그렇지? 일단 알겠다. 들어줘서 고맙네. 아니에요. 제가 뭘 한 게 있다고요. 고마우니까 이거 받아. 상품권이거든? 얼마 안 해. 네? 어머니, 이런 거 안 주셔도 돼요. 아니야. 궁금했던 것도 다 얘기해주고. 너무 고마워서 그래. 그래도 너희 부부가 인섭애비랑 같은 동네 산다니까 얼굴을 마주쳐도 한 번 더 마주치지 않겠니? 너 아니면 누가 나한테 인섭애비 소식을 알려주겠어. 아유, 이런 건 그냥 알려드려도 되는 건데. 저희 생각해서 주신 거니까 인섭 씨랑 감사히 잘 쓸게요, 어머니. 그래, 그래. 앞으로도 좀 부탁해. 여보, 어머니가 상품권 주셨는데 안 그래도 혼자 사시는데 이런 것까지 챙겨주시니까 마음이 영 좋지가 않네. 용돈 좀 챙겨드리자. 어머니가 상품권을 왜? 그게 어머니가 아버님 소식이 많이 궁금하신가 봐. 옛날 얘기까지 꺼내시면서 조금 애틋해 보이시길래 근황 조금 말씀드렸거든. 그랬더니 고맙다고. 아버지 근황을? 왜? 어머님이 아버님이랑 다시 잘해보고 싶으신가 봐. 당신한테 묻기엔 자신이 없으셨는지 나한테 말씀하시더라고. 와, 어머니도 참 너무하신다. 이제 와서 그 남자가 도망가니까 아버지를 찾아? 우리 버리고 떠나실 땐 언제고. 아, 후회하시는 것 같기는 했는데. 이미 우리 셋 다 상처받을 거 다 받았는데 후회하시면 뭐해. 어머니로서 최소한의 도리는 할 수 있지만 아버지랑 다시 잘 되는 건 우리 형제가 원치 않아. 아버지도 마음 추스리시느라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리셨는데.
자기 생각도 이해되지만 그래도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이제 저렇게 혼자 지내시는데 다시 서로 의지하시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머님도 많이 외로워 보이시고. 어머니 선택 때문에 외로워지신 건데 달게 받으셔야지. 형이 왜 어머니 안 찾아뵌다고 한지 알 것 같네. 당신도 괜히 마음 약해져서 어머니 너무 다 받아주지 마. 알겠어. 3개월 뒤. 여보, 출국 날이네. 당신만 두고 다녀오려니 발걸음이 안 떨어진다. 그니까 한 달이나 떨어져 있어야 한다니 너무 속상해. 그래도 요즘은 영상통화도 잘 돼 있고 하니까 내가 매일매일 전화할게. 전화 잘 받아야 돼? 당연하지. 그걸 말이라고. 몸 조심히 잘 다녀와. 아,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해. 예, 정아야. 어머, 어머니. 갑자기 저희 집엔 웬일이세요? 인섭이 한 달 동안 미국 출장 갔다는 소식 들었다. 네? 아, 네. 그래서 말인데 인섭이 돌아오기 전까지만 내가 이 집에서 같이 살 순 없겠니? 네? 인섭 씨도 없는 집에서 어머니랑 저랑 단둘이요? 왜? 불편하니? 그런 건 아닌데 집에 무슨 일 있으세요? 왜 갑자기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아유, 얘도 참 꼭 그걸 내 입으로 다 말해야 알아. 지금이 절호의 찬스잖니. 인섭 아빠랑 자연스럽게 잘 해볼 절호의 기회. 네? 인섭 아빠네 집이 여기 바로 옆 단지잖아. 아무래도 오며 가며 마주치는 일도 많을 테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잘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옆 단지여도 오며 가며 마주칠 확률이 생각보다 적어요, 어머니. 저희도 작정하고 아버님이랑 약속 안 잡으면 만나 뵙기가 은근 힘들더라고요. 그럴 줄 알고 내가 인섭 아빠가 등록했다던 기원에도 등록했다. 그럼 마주칠 일이 많아지지 않겠니? 아, 그러세요. 인섭 씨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던데. 일단 인섭 씨한테는 이야기는 해봐야겠어요. 예, 인섭이한테 말하면 큰일 나. 내가 지혜비랑 잘해보고 싶다고 하면 눈에 쌍심지를 켤 놈이야. 아휴, 절대 말하지 말고. 애미야, 넌 같은 여자니까 내 맘 알지?
그래도 너무 갑작스러워서요. 딱 한 달이면 돼. 한 달이면 내가 인섭 아빠 꼬드길 수 있으니까. 응? 비밀로 해줄 거지? 네. 정아, 너 남편 출장 이번 주에 간댔지? 주말에 예정대로 너네 집에서 자유부인 파티하는 거지? 나 완전 기대 중이잖아. <laughs> 아, 미나야. 안 그래도 얘기하려 했는데 우리 집 안 될 것 같아. 에? 왜? 남편 출장 가서 집 비는 거 아니었어? 아, 그게 갑자기 시어머니가 한 달만 같이 살자고 하셔서. 시어머니? 너희 시부모님 진작에 이혼하시고 시아버님만 모신다 하지 않았어? 원래는 그랬는데 시어머니가 같이 살던 분이랑 헤어지셔서 시아버지랑 다시 잘해보고 싶으신가 봐. 근데 우리 집이 시아버지네 바로 옆이니까 오며 가며 마주치고 싶으시다네. 와, 시어머니가 바람 폈다고 하지 않았었어? 이제 와서 무슨? 아니, 그리고 잘해볼 거면 알아서 잘해보지. 왜 너네 집에서 산대? 세상 불편하게. 그니까. 심지어 남편한텐 말도 안 하고 찾아온 거 있지? 남편 알면 난리 난다고 비밀로 해달래. 이미 짐 싸서 찾아온 거 내쫓을 수도 없고. 진짜 난감하다. 와, 너네 시어머니 진짜 너무하시다. 어떻게 아들도 없는 집에 며느리랑 살 생각을 하셔? 시어머니 안 계시는 거나 다름없다고. 시집살이는 안 할 줄 알았더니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야. 내 말이. 어쨌든 파티는 못할 것 같아. 눈치 보여서 외출이나 맘 편히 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된다. 기대 많이 했을 텐데 미안해. 아니야. 근데 난 이거 시어머니랑 껄끄러워진다고 해도 남편한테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진짜 말 안 하게? 저렇게 사정을 하시는데 일단은 좀 지내보고 말을 하던 말던 해야 될 것 같아. 살다 살다 며느리를 사랑의 오작교로 삼는 시어머니는 처음 보네. 이건 또 무슨 신선한 난관이냐? 아무튼 힘내라, 정아야. 못하겠음 시아버지한테 말하고 바로 때려쳐. 알겠어. 곧 다시 약속 잡자.
며느라, 출출하지 않니? 어머니, 아까 점심 드셨는데 또 출출하세요? 식사 때는 내가 입이 좀 짧아서 많이 못 먹는데 중간중간 입이 심심해서 간식 같은 걸 먹어줘야 해서. 집에 먹을 것 좀 없니? 저희 집은 간식을 안 해서 딱히 드릴 게 없는데 어머니 드실 만한 것 좀 장봐올게요. 그래, 그래, 고맙다. 그나저나 어머님, 기원은 안 나가세요? 어? 아, 기원은 내일부터 끊어놔서. 아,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다녀오시는 거예요? 인섭 아빠 나가는 시간에 맞춰보려고 하는데 언젠지 혹시 아니? 전에 듣기로는 점심 드시고 오후에 나가신다 들었어요. 그래? 그럼 그때 잠깐씩 다녀오지 뭐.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신 거네요? 응원할게요, 어머니. 그래, 너밖에 없다. 고맙다. 다음 날. 예, 요즘 경영학개론이란 영화가 유행이라던데 너는 봤니? 전 아직 못 봤어요. 인섭 씨가 없으니까 같이 볼 사람이 없네요. 그래? 그럼 이따가 점심 먹고 같이 보러 갈래? 어머니 점심 드시고 기원 가셔야 하지 않으세요? 아, 참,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럼 기원 갔다 와서 다녀올까? <laughs> 그러지 마시고 기원에서 아버님 만나시면 아버님이랑 잘 이야기해서 다녀와 보세요. 아버님이랑 영화도 보시고 하셔야 다시 잘 되시죠. 그런가? 아휴, 그래도 또 여자들끼리 영화 보는 맛이 있는데. 저는 오늘 약속이 있어서요. 어머님이랑 점심 먹고 바로 나가봐야 해요. 약속이 있어? 네, 오늘은 좀 늦게 들어올 것 같아요. 아, 내 팔자야. 알겠다. 응? 다음 날. 어머니, 어제 기원은 잘 다녀오셨어요? 아, 그놈의 기원, 기원! 기원 얘기 좀 그만하거라! 네? 너는 내가 이 집에 있는 게 싫으니? 왜 자꾸 기원 타령이야? 그게 아니라 어머님이 이 집에 계시는 이유가 기원 때문이라고 하셔서요. 아버님이랑 잘 되고 싶다고 하셔서 어떻게 돼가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것도 없으면서 무슨 관심이 그리 많니? 시어머니를 꿔다 놓은 보릿자루 마냥 제 약속 있다고 홀라당 나가버리고. 약속이 있었음 밥이라도 차려다 놓고 가든가. 혼자 다 식은 밥이나 먹게 해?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도 어머님 아버님 잘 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인섭 씨한테도 말 안 하고 어머님 여기서 지내시게 해드렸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다 드리고 있는 거예요. 됐다. 요즘은 시어머니들이 며느리 눈치 본다더니 그 말이 진짜였네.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니? 인섭 아빠랑 잘 되면 바로 나갈 테니 걱정 말거라. 네? 아버님이랑 잘 되면 나가신다고요? 인섭 씨는 한 달 뒤면 돌아오는데? 뭐 어떠냐? 그놈이 내가 들어올 땐 막을 수 있어도 이미 들어왔는데 내쫓을 수 있겠어? 그럼 인섭 씨 돌아와도 계속 여기서 지내실 생각이란 말씀이세요? 인섭 아빠랑 잘 되면 나갈 거라니까. 아버님이랑 언제 잘 되실 줄 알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도와달라고 여기 살겠다는 거잖니. 와, 너네 시어머니 진짜 말 안 통하는 분이네. 그러니까. 아, 미치겠어. 인섭 씨, 어머니 여기 들어와 살고 계셨던 거 알면 나한테도 난리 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 뭘 망설여. 쫓아내. 그 아줌마 이혼까지 해놓고 무슨 너한테 시어머니 노릇 다 하려고 하냐? 어이가 없어서 정말. 그래도 인섭 씨 친어머니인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매몰차게 해. 나도 맘 같아선 그러고 싶은데 그게 말처럼 쉬워야 말이지. 너네 아주버님이 어머님 되게 싫어하신다 하지 않으셨어? 아주버님한테 부탁드려봐. 아주버님한테? 도와주실까? 나 같으면 도와줄 것 같은데? 그리고 너희 시아버지한테도 한번 떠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진짜 시어머니랑 잘 되고 있는 건 맞는지. 하긴 아버님 입장은 안 들어봤으니까. 알겠어. 그렇게 해볼게. 아버님, 아주버님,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난 잘 지내지. 재수씨도 잘 지내시죠? 인섭이 들어오려면 아직 멀었나? 인섭이도 없이 우리 둘만 어쩐 일로 부른 게냐? 아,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드렸어요. 아버님, 기원은 잘 다니고 계시죠? 아, 그럼 내 거기 다니는 재미로 요즘 사는데. 별일은 없으시고요? 별일? 무슨 별일? 아무 일 없는데? 어머님께서 지금 저희 집에 계시는데 혹시 기원에서 마주친 적 없으세요? 뭐라고요? 어머니가 거길 왜?
아버님 다니시는 기원에 다니시겠다고, 인섭 씨 없는 동안만 저희 집에서 지내겠다고 하셔서 그러시라고 했거든요.
뭐야? 그 여편네가 왜 우리 기원을 와? 재수씨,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으니까 알아듣게 말해줄래요?
그게 사실은 어머님께서 아버님이랑 다시 잘해보고 싶으시다고.
뭐? 개수작 부리지 말라고 그렇게 알아듣게 말했는데 이 여편네가 드디어 돌았나? 아버지, 진정하세요. 재수씨, 인섭이도 알아요? 그럼 그동안 인섭이 출장 간 동안 재수씨가 어머니 모시고 살았던 거예요?
인섭 씨는 몰라요. 어머님이 제발 비밀로 해달라고 하셔서 아버님이랑 잘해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말리기가 힘들었어요.
이 여편네가 우리한테 몹쓸 짓 한 것도 모자라서 며느리한테 민폐 끼치고, 아이고 난리네 난리야. 인수야, 그 여편네 당장 끌어내. 재수씨, 지금 어머니 집에 계세요?
네? 네.
얼른 가요. 양심도 없지. 어딜 인섭이 몰래 재수씨 집에 얹혀 살아요. 그렇게 집 뛰쳐나갈 땐 언제고 혼자 됐다고 불쌍해서 인섭이 내라도 안부 인사하라고 보냈더니만 그새 또 말썽을 부려? 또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모르니까 당장 데리고 나와라.
네, 가요, 재수씨. 그 길로 어머니는 아주버님 손에 이끌려 저희 집에서 나왔어요. 나오면서 어찌나 절 노려보시던지 소름이 돋을 지경이더라고요. 알고 보니 어머니는 아버님이랑 진짜 잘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라 혼자 사는 것이 외로워서 저희 집에 은근슬쩍 들어앉은 거였어요. 순진하게도 진짜 아버님이랑 잘해보고 싶으신 줄 알고 마음이 약해져 어머님 비위를 다 맞춰드렸었는데 저희 집에 얹혀 살 생각이었다는 걸 알고 얼마나 기함했는지 몰라요. 아버님이랑 아주버님은 어머님한테 질릴 대로 질리신 건지 시어머니는 없는 셈 치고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뒤늦게 출장 갔다 돌아온 남편도 기겁하며 어머니와는 완전히 손절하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얼떨결에 짧다면 짧지만 황당하고 강렬한 시집살이를 졸업하게 되었답니다.